농사는 그만 짓겠다고 장, 작심을 한 듯 작년 가을 창고 깊숙이 보관해둔 농기구를 다시 꺼내 당신의 유모차에 싣는다. 어기적 어기적 골목을 빠져나와 가파른 언덕을 숨차게 오르시며 이놈의 숨이 끊어져 불어야 연장을 놓채 그러기 전에는 안 된다 안 된다 하시며 감자밭으로 들어가시는 어머니. 아픈 다리 질질 끌고 물 만난 물고기처럼 거침없이 움직이는 손. 힘없다 힘없다 하시면서 저런 힘이 어디서 솟구치실까. 어머니 손길 닿는 곳마다 잡풀들이 아우성이다. 안규례 시인의 못 말리는 어머니. 에, 우리 어머님들 정말 못 말려요. 죽겠다 죽겠다 하면서 소일거리를 손에서 놓지 않고 아프다 아프다 하면서도 자식 먹거리는 꼭 챙기시죠. 이제 꿈에서 저승사자를 만나도 하나 이상할 거 없다 하면서도 지팡이며 유모차며 뭐든 짚고 꼬박꼬박 운동도 하시죠. 그런 어머니 모습 짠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앓는 소리 하지 말라며 잔소리를 하지만 어머니 아시죠? 그 잔소리 말이에요. 이렇게 오래오래 우리 곁에 계셔달라는 말이에요.